안녕하십니까. 열혈강의 오용철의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을 강의하는 오용철 교수입니다. 이번에는 SQL 파트의 다섯 번째 절이죠. 관계 대수, 우리 8장에서 배웠던 관계 대수와 이번 9장에서 배운 SQL을 한번 비교해서 어떻게 비교가 되는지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관계대수와 SQL의 관계를 찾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스키마를 하나 만들었는데, 어떤 회원제인 클럽에서 미팅을 하는 내용입니다. 클럽이 있고, 클럽은 클럽의 아이디가 있을 것이고, 클럽 이름, 테니스 클럽인지 뮤직 클럽인지 아트 클럽인지, 클럽이 속한 시티와 클럽에 가입하는 회비, 그 다음에 이 멤버는 모든 사람 회원 이름들이 들어있는 그 회원 번호와 회원 이름과 전화번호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이 중간에 이 미팅이라는 것은 클럽에서 회원들이 미팅한 날짜입니다. 어떤 클럽이 사용을 했는데 몇 명이 사용을 했다. 여기 잘 보면 어떤 멤버가 사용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단지 전체적인 명수만을 우리가 기록을 해서 이런 관계가 됐는데, 이런 클럽 회원 중에서 메이콘에 거주하는 사람을 찾아라. 그러면은 일단 여기 사용되는 테이블은 하나겠죠. 멤버가 있는 테이블에서 이 중에서 메이콘이 있는 요 tuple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selection이라는 관계대수의 구문이었습니다. 여기서 보면 멤버 중에서 메이콘에 사는 사람을 select해라. select 구문이라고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 SQL에서 보면 있는 칼럼은 다 뽑아라. attribute는 다 뽑아라. 그래서 여기서 스타로 표시를 했고, 어떤 테이블이냐면 메이콘인 멤버라는 테이블 중에서 조건은 메이콘이다. 이렇게 해서 SQL 비교가 됐고, 답은 아까 본처럼 지금 여기서 뽑은 메이콘에 관련된 두 테이블에 있는 모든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두 번째는 클럽의 종류와 요금을 검색하시오. 클럽의 종류는 뭐가 있을까요?
클럽의 종류가 name하고 같은 거니까 이름, 테니스 클럽, music 클럽, 아트 클럽이고 그 다음에 그 요금, 회비겠죠. 요금이라기보다는 회비가 50불, 30불, 40불 이렇게 됐을 때 이 두 개를 뽑아라. 그럼 이건 대표적인 projection에 관한 내용이었죠. 그래서 projection이 SQL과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문제를 냈습니다. 클럽이라는 테이블에서 name하고 fee를 projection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이것은 클럽이라는 SQL에서 보면 클럽이라는 거에서 name과 fee가 나오게 selection 하면 되겠습니다. 결과를 보면 지금 name하고 fee가 나오는데 여기 있는 내용이 다 나오도록 되겠습니다. 그래서 projection 할 때 여기에는 그런 내용이 없지만 중간에 우리가 예제에서 봤듯이 이 projection에서 나올 때 뭐 단일한 테이블이 나온다 그러면 중복된 것은 배제하고 나오는 겁니다. SQL에서는 중복된 거가 배제되지 않고 중복된 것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중복된 걸 배제할 땐 distinct라는 이 특별한 그 키워드를 중간에 써야 된다고 했었죠. 두 번째 예제고요. 세 번째 예제를 보면 한 번도 모임에 참석하지 않은 클럽에 검색을 하시오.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한 번에도 참석한 사람을 전체에서 빼면 되겠습니다. 모든 클럽이고 이건 한 번이라도 미팅에 있었던 여기 요 테이블에 나왔던 거는 한 번이라도 미팅을 한 그룹이죠. 요 테이블에 이름이 나와지 않았다 그러면은 한 번도 모임을 안 한 거죠. 그런 그룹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차집합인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클럽 아이디가 나오고 여기 이제 사실은 distinct가 써줘야 될 것 같죠? Distinct가 필요 없군요. 여기서 원래 다 다른 거니까. 자, 그냥 이렇게 되면 클럽에서 CID를 뽑고 미팅에서 CID를 뽑은 결과가 나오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QL문을 두 개를 해서 두 개의 집합을 구해서 거기서 차집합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결과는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네 번째 문장을 보겠습니다. 네 번째 질의는 아틀란타에서 진행되는 클럽. 그럼 아틀란타에서 진행되는 클럽? 여기 아틀란타에 진행되는 클럽 있네요.
이름과 요금을 검색하셔. 이거 아틀란타라는 조건도 있고 이름과 검색이라는 두 가지니까 이건 projection도 쓰이고 selection도 쓰이고 테이블은 하나만 쓰이는 아주 쉬운 질의가 되겠는데, 여기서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보이는 것은 projection과 selection이 어떤 식으로 SQL에서 표현되는가를 보이기 위해서 보면 여기서 클럽이라는 거에서 아틀란타라는 도시를 select하고 우리가 원하는 두 개의 그 attribute만 projection을 합니다. 두 개의 attribute projection 되는 것은 여기에 select라는 절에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헷갈리지 않게 요건 selection이고 selection 이거 여긴 키워드가 select입니다. 이제 비슷하지만 다른 내용입니다. 이건 조건에 들어갑니다. 그 city 아틀란타는 이 where절에 들어가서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할 수 있겠죠. 뭐 다 아는 내용일 겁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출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 예제는 클럽 회비가 30보다 적거나 차임업이 3 이상인, 적거나 하니까 or절이죠. SQL에서는 union입니다. 이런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QL에서는 관계 대수에서는 지금 30 이하인 거에 CID를 뽑아내고 그 다음에 3명 이상이 모집한 것에 CID를 뽑아내서 두 개를 union하면 되겠죠. 합집합을 구하면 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구문에 앞에서 썼던 그 projection과 selection에서 있는 그것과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은 구문 SQL 구문 두 개를 가지고 그거를 union이라는 키워드로 묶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나온 내용은 여기서 구문을 바로 볼 수도 있겠죠. 이게 fee가 30 이하인 거는 어느 2, 2, 30 미만인 거는 어느 거죠? 요거하고 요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CID를 구한다면 15하고 7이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미팅을 3번 이상 한 것, 4번, 4번을 해야 되겠네요. 4번 한 데는 13번이고 그러면 답이 10, 13, 20이 나오겠죠? 아, 13, 15, 27, 여기가 15, 17, 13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SQL을 알아보고 SQL이 쓰이는 그 DDL과 DLL, 그 다음에 그 커서 트리거, 마지막으로 관계대수와 SQL이 어떻게 비교될 수 있는지까지 알아보고 이번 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